선물 좀 까봐.
아니 안에 뭐 있는데? 아니 안에 뭐 있는지 말해.
아니야.
안에 뭐 있는지 말해줘야지.
아, 네가 까서 보라니까.
아, 여기 지범이 얼굴 있을 거 생각하니까 좀 그런데.
아, 지범이 얼굴 아니야. 지범이 얼굴 아니야.
아, 지범이 얼굴 아니야?
우리랑 관련 있는 사람은 아니야.
해줬겠냐고 그걸. 아니 아이돌 브로마이드예요?
이것도 말할래. 이 새끼 선물.
뭔데 이게?
이 새끼 선물.
있어 이거.
이거 봐봐.
내가 먼저 볼게.
아 이거 너무 뻑뻑해 이거.
아, 이 빡대가리 새끼야.
아 손도 존나 아파. 아 씨.
연예인 브로마이다. 연예인 브로마이드.
저 연예인이요? 이거 경빈이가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
진짜 연예인이야.
아니 그니까 경빈이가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
뭔 경빈이야.
이 새끼 좋아하는 연예인?
이 새끼 좋아하는 연예인은 모르겠어.
씨발.
왜? 어, 뭐야 이거?
어, 미친 새끼 아니야.
와, 방에다 걸어놔라.
아, 좀 감동인데 이거.
잘 어울린다.
좋은 거요? 어.
난 이게 더 마음에 드는데.
이 씨발 어쩐지 뭐가.
학교에다 걸어놓을까?
아 이거 학교다 걸어놓자. 야 이거 학교다 걸어놔. 야 근데 이거 어디다 걸어놓냐?
이거 너 집에다 갖다 놓으라고.
뭐 집에다 갖다 놔야. 부모님 우리 방 올 때마다 이거 보고 놀라. 아, 씨발.
저도 반납하러 가자.
아니 뭐하는 년이야.
나쁘지 않은데?
개 치명적인데.
너, 너 생일도 이거 해줄게 내가. 넌 집에다 걸어놔야 돼.
싫어. 엄마가 뭐라 한다고.
엉덩이 났어요.
야, 그러면 등 맞자, 등.
뭔 등이야 씨발.
엉덩이 봐, 나 다리 때리기 다리. 아, 이게 이게 안 아파. 이게 안 아파.
야, 발바닥 때리는 건 어때? 깜짝.
아, 발바닥 맞자 이걸로.
야,
뭐야 이거?
뭐 씨발.
그것 저거. 아? 저거.
제발 그러지 마요 저한테.
<laughs> 저 저거는 설마 생일 선물이냐?
어.
어차피 공부 안 하잖아.
뭔 씨발. 아이 왜 그래.
난 좋아, 지훈이야, 너가.
아유 씨발. 족같다.
야, 이걸로 해. 발로 하면 어 발로 하면 좀 그래.
너가, 너가, 야, 발로 하면 좀 미안하니까 이걸로 때리자.
이걸로 해. 이게 선물이었으니까. 엉덩이만 내밀어.
야 이것도 아프잖아 씨발.
아, 야, 발로 하는 것보다 나아. 엉덩이 내밀어 빨리. 엉덩이 내밀어.
너부터. 너부터 이걸로 때려.
처음 빠따가 어떻게 때리는지 보고 때려야 되기 때문에.
아 씨발 진짜 존나 아플 것 같아.
아야, 아야, 아야.
야, 귀말의 가량이다.
아니 아니 진짜 존나 아플 것 같아. 야 도깨비다 도깨비 호영.
와.
야!
야, 도원아.
야!
야, 난, 난 이걸로 때릴 거야. 난 이걸로 때릴 거야.
야 이거 존나 아플 것 같아 이거.
아, 근데 저, 저거, 저거 나.
야! 야, 태훈이 안 아팠잖아, 근데. 태훈이 안 아팠잖아.
아니 야 근데 야 이거 이게 진짜 존나 아플 것 같아.
아, 야, 발이 더 아파. 발이 더 아파. 어? 발이 더 아파. 아니, 그건 맞아. 진짜 발이 더 아파.
아,
아, 왼, 왼쪽에서 때릴게, 그러면. 아, 오른쪽에서 때릴래. 왼쪽으로 못 때리겠다.
아 뭐 하자는 거야?
야, 보면 더 아파. 오!